어! 아, 초딩 콤보. 아니, 미쳤어요? 왜 그래? 목숨 여러 개인가봐. 아우, 이거 잠깐. 어, 어. 어. 흐프퍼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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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 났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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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 났다. <laughs> 때려보시든가. 아, 페미니즘. 승용. 어, 어, 어. 저거 장풍님? 왜 안 됨? 원에스? 아, 블리츠 크랭크. 어, 텐션 없이 쓰기. 죽나? 뭐야 이거? 어허!
仇討ち是非なし阿炎に天の成敗お上の何とぞ。
어. <laughs> 존나 웃겨. 아니, 캐릭터가 대가리 비우고 해도 돼 진짜 얘는. 반격기 때문에 지금 똥꼬쇼 하고 있잖아. 어, 이거 봐. 이렇게 되면 이제 피 비비면 돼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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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난 끝까지 반격기 쓸 거야. <laughs> 이게 바이켄이지. 어, 대충 때려. 어, 때리든가. 어, 난 잡을 거야. 어, 오지 마세요. 어우. 아, 초딩 콤보. 어, 이번엔 잡아요? 모르겠다. 난 피 비벼야지. <laughs> 어.
仇討ち是非なし阿炎に天のホース。
아니 진짜 말이 안 돼 이거. 어우 제이에스. 어 어이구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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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 그만해. 예의가 없어. 어? 어? 저거 반격 안 되나? 아니 근데 바이켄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. 이렇게 안 하는 바이켄 없어요. <laughs> 내가 쳐맞아도 반격 써야 되거든. 대충 그냥 어? 이거 씨발 맛동산 내밀면서 그냥 어? 맛동산 어? 맛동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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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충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어? 이러면 가드하고 어, 얼마나 좋아 캐릭터가. <laughs> 맛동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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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동산. 그리고 달려가서 잡고. 오! 오! 여기 아이고. 아 모르겠다. 버스 쓸래 그냥. 오! <laughs> 어.
仇討ち是非な し
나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그냥. 씨.
成敗お上の何と。